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들이 있는 줄 압니다. 대한민국을 바라보면서 각자의 많은 기도 제목들이 있겠지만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하기도 합니다. 하나님, 어째서 이 나라가 이 모양 이 꼴입니까? 라는 기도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그래서 내가 사납고 성질 급한 일본이라는 나라 옆에 두지 않았냐? 그래서 온 세상 휩쓸고 다니면서 지멋대로 행하는 그 점령자 같은 나라, 누구 말도 듣지 않는 그 나라가 닥치는 대로 대한민국에 와서 이것저것 휘저어놓으면 그럼 대한민국 정신 차리지 않겠냐? 하나님 이야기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한테 그렇게 되물었습니다. 하나님, 대한민국 어수선하니까 질서 좀 잡아달랬지 누가 저 왼수 같은 일본 데려다가 우리나라 정신 차리게 걔들을 사용해달라고 했습니까? 그래서 일본이 들어와서 막무가내로 우리나라 정치고 산업이고 기반 다 흔들어버리면 좋습니까? 여러분이라면 이런 기도의 내용과 응답이 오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2600년 전 하박국이 가졌던 고뇌가 비유를 하면 딱 이 모양입니다. 그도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똑같이 갈등과 고민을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계속 항의하고 질문합니다. 그래서 하박국 1장입니다. 하나님, 부정과 부패, 하나님 싫어하는 일만 계속 저지르고 있는 이스라엘 땅 바라보면서 왜 그 위정자들을, 그 지도자들을 심판하지 않으십니까? 왜 악이 득세를 합니까? 참기만 하는 게 능사는 아니지 않습니까? 공의라는 게 참아주는 겁니까? 하나님 뭐 하시고 있습니까? 그때 2장에 와서 하나님이 대답을 하십니다. 그래, 그래서 내가 바벨론 불러놨잖아. 바벨론 불러서 너희 나라를 치면 그러면 위정자들이 정신 차리겠지. 바벨론 데려다가 너희 나라 심판하면 돌아오겠지. 내 도구는 바벨론이야. 하박국이 더 화가 났습니다. 일본은 비유로 할 때 우리 마음속에 올라왔던 생각처럼 하박국이 화가 났습니다. 하나님, 선민 이스라엘을 심판하는데 왜 더 악한 나라를 사용하는 것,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게 하박국 2장입니다. 근데 그 순간에 하나님이 하박국이 하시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하박국 2장 20절입니다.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땅은 그 앞에서 잠잠하라. 그러면서 하박국을 성전 안으로 들어오라 하십니다.
밖에서 나한테 따지고 질문하지 말고 들어와라. 성전 안에서 나랑 만나자 부르십니다. 성전에 도착한 하박국이 기도를 시작합니다. 3장은 그 기도의 문장입니다. 3장 1절은 시기오놋에 맞춘 기도라고 되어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오직 여기만 나오는 단어인지라 대체 이 단어가 뭔지를 신학자들도 잘 모릅니다. 비슷한 단어가 시편에 하나 있긴 있는데 그거하고도 어원이 맞지 않습니다. 많은 신학자들이 이 히브리어 시기오놋이 무엇일까 고민을 하고 연구를 하고 대체적으로 방향을 잡기는 방황하다, 비틀거린다라는 뜻의 단어에서 나온 것이다, 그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하박국이 3장 1절에 기도를 하고 있는데 비틀비틀 하면서 정신 못 차리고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이 비틀거린다라고 하는 게 대체 뭐냐? 공동번역에서는 조금 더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로 의역을 해놨는데, 만가쪼로 읊어내고 있는 기도, 만가쪼로 읊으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심판받아야 할 세상 이스라엘 그 땅을 바라보면서 만가쪼로 부르랍니다. 만가가 무슨 말인가요? 한자를 배우지 않은 세대는 이런 단어가 귀에 잘 안 들어옵니다. 장례식 분위기로 기도해라 라고 하는 겁니다. 장례식은 어때요? 슬프고 음울하고 내 몸조차 주체가 안 되잖아요. 나라를 바라보니까 도무지 제정신 갖고는 기도가 안 되는 거예요. 장례식에 참석한 것처럼 흔들흔들 하면서 하나님 이거 어쩌란 말입니까? 통곡하듯이 읊조리듯이 그렇게 기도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17절을 보니까 이유가 나옵니다. 무화과가 무성하지 못하고 포도나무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 소출이 없는 그런 모습. 그럼 팔레스타인 땅의 가장 흔한 나무가 이 세 가지입니다. 무화과, 포도, 감람나무예요. 가장 흔한 유실수인데 그것이 열매를 맺지 못했습니다. 그러면 뭘 먹고 삽니까? 먹을 게 없다는 이야기예요. 과일이 없어요. 요즘 21세기에 과일은 밥 먹고 디저트지만 3000년 전, 2600년 전 그 땅의 이 과일들은요, 기본 식탁 메뉴입니다. 이게 없어진 거예요. 식탁이 메말라 버리는 것입니다. 마실 것도 없다는 말입니다. 먹거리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이 과일들은 치료제예요. 약국에 갔는데 약이 떨어져 버린 겁니다. 이 과일들은 제사용, 예배용 과일입니다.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예배 가지고 나갈 예물이 없어진 거예요. 한마디로 절망이라는 겁니다.
절망의 상황을 17절은 이렇게 묘사를 한 겁니다. 삶의 대부분이 피폐해져 버린 현실, 게다가 하나님이 바벨론을 도구로 삼으셨어요. 이스라엘을 어찌합니까? 라고 했더니 이스라엘의 현자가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지혜자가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이웃나라 바벨론, 그것도 제일 왼수탱이 같은 나라 불러다가 이스라엘 정신 차리게 하겠다고 하나님 손에 붙들린 막대기로 쓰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 바벨론 때문에 이스라엘이 엉망이 돼버렸어요. 그러니 제정신이겠습니까? 과일도 없고 뭣도 없고 막막합니다. 그때 그 순간에 하나님이 하박국에게 말씀하십니다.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땅은 그 앞에서 잠잠하라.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성전으로 이끌고 계십니다. 답이 없어 보이는 국내외 정치, 경제, 사회 현실 속에서 저마다 해법이라고 내 의견이 정답이라고 말하는 이때에 하나님은 하박국에게, 그리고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어디로 가라고요? 성전으로 오라고 이끄십니다. 오늘 예배 자리에 나온 여러분, 혹시 아침에 제일 첫 조간 뉴스 보고 오셨습니까? 보신 분도 있고 예배가 우선이니까 내려놓으신 분도 있겠지만, 석간을 보았건 조간을 보았건 신문 보고 답답한 마음 가지고 교회를 나왔습니다. 그래서 장로님 기도하신 것처럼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런데 해답이 보이셨습니까? 아, 기도했더니 예배 드릴 때 대한민국 정치 이렇게 흘러가면 될 거야. 해답이 보이셨습니까? 경제 해법 보이셨습니까? 사회 해법 보이셨습니까? 교회에 대한 해법은 보이셨습니까? 답이 있기는 한 건가요? 그 놀라운 이미지가 18절에 등장합니다. 아무리 읽어보아도 17절과 18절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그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지, 어떻게 점프할 수 있는지요, 어떻게 이렇게 신앙적인 도약을 할 수 있는지 의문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박국은 도약을 합니다. 이 나라 엉망이에요, 힘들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절망이에요. 이게 17절이거든요. 그런데 18절에 가면 그 해답을 찾을 수 없을 것 같았던 17절의 상황에서 이내 18절로 하박국이 시선을 돌리고 이렇게 찬양합니다. 나는 주님 안에서 즐거워하련다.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련다. 이게 18절입니다. 여러분, 이 하박국의 고백이 언제 울려 퍼지고 있습니까? 여호와의 구원이 완성된 때가 아닙니다. 단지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께서 하박국과 함께하고 있음을, 이스라엘과 여전히 함께하고 있음을 그 성전에서 아는 순간 하박국이 입에서 이 찬송이 울려 퍼진 겁니다. 바벨론 제국이 무너진 것 아닙니다. 이스라엘이 해방된 것 아닙니다.
북한 정권이 무너진 것도 아니고 일본이 정신 차리고 수출 규제 풀어준 것도 아니란 말입니다. 아무것도 바뀐 것 없습니다. 그런데 뭐가 보였다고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성전 안에 들어왔더니 보이더라는 거예요. 그게 보인 순간에 하박국의 입에서는 18절에 이 놀라운 찬송과 신앙 고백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어디서 이 고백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은 성전 안에서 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고백은 TV 앞에서 일어나지 않습니다. 믿음의 고백은 책상 앞에서 일어나는 것 아닙니다. 믿음의 고백은 내 경험에서 나오는 것도 더더욱 아닙니다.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고 포도 열매 없고 감람나무 소출이 사라진 그 상황에서 성전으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손 붙잡고 그 손길 따라서 여호와의 전에 들어왔더니 거기 임재해 계신 하나님, 여기 찾아와 계신 하나님, 지금 우리 예배 중에 함께 하셔서 우리를 안고 계신 그 하나님 만나고 나니까 18절에 이 찬송이, 이 고백이 나오게 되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18절에는 이 말미암아, 말미암아라고 하는 단어가 두 번이나 등장을 합니다. 공동번역 성경은 이 단어를 안에서, 여호와 안에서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참된 기쁨과 즐거움은 여호와 안에서 주어진다는 의미입니다. 참된 기쁨의 원천은, 궁극적인 구원의 원천은 오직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의 기쁨은 어디로부터 말미암습니까? 연말을 앞두고 우리 아이가 수능시험 잘 봐서 대학 합격해서 취업해서 승진 대상이 돼서 집을 새로 샀으니까 그래서 기쁨이고 즐거움입니까? 맞습니다. 그것도 기쁨의 한 내용입니다. 그러나 하박국은 성전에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나는 야훼 안에서 환성을 올리렵니다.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안에서 기뻐 뛰렵니다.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이야말로 하박국에게, 성도에게 가장 귀한 고백입니다. 즐거워하고 기뻐하십시오. 즐거움의 조건을, 기쁨의 조건을 갖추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계심을 알기에, 하나님이 내 인생을 감싸고 계심을 알기에, 그 하나님의 은총을 오늘도 이 성전 안에서 경험하고 있기에, 세상은 바뀌지 않았지만, 조건도 바뀌지 않았지만 힘을 내서 의지적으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겠습니다. 이것이 하박국의 결단입니다.
합격증을 들고 있어서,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계약서를 들고 있어서, 기다리고 기다렸던 승진의 이야기가 발표되어서 그것만은 아닙니다. 아직 상황은 여의치 않지만, 아직 상황은 호전되지 않았는지 모르겠지만 성전으로 찾아오니까 알파와 오메가 되시는 그 하나님이, 절대로 변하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이 동일한 모습으로 나를 만나고 계십니다. 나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 임재를 경험하기만 해도 하박국은, 그리고 저와 여러분은 힘을 낼 이유가 충분합니다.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여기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2019년 3일 남았습니다. 정치도 경제도 사회도 교회도 풀어가야 될 문제가 아직 많이 있습니다. 잘 돌아가지 않는 그런 현실들이 지금 우리의 실제 모습입니다. 피해가자고 하는 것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박국을 성전 안으로 부르신 것처럼 하나님은 오늘 이 2019년 마지막 주일 아침에 저와 여러분을 이곳에 다시 부르셨습니다. 그렇다면 그분의 음성에 부르심에 우리의 귀를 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기 찾아와 계신 하나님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나의 반석이시여 나의 요새여 나의 찬송이라고 고백한 시인의 고백과 찬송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고 찬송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해관계가 얽히고 설킨 국내외 현실 속에서 이 모든 문제의 해결자는 강대국의 지도자들이 아니라, 뛰어난 석학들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 하나님 그분 한 분뿐임을 인정하며 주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심을 믿으면 내 안에 있는 모든 근심과 어려움과 염려도 기쁨과 즐거움으로 바뀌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연말에 이 하박국서를 묵상하면서 이해할 수 없는 정치와 세계 경제 질서를 바라보던 하박국의 질문으로 시작한 이 예언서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은 동문서답처럼 그래, 내가 답을 줄게, 바벨론을 등장시키시는 정말 말도 안 된 것 같은 하나님의 역사 속에 이게 뭡니까? 반문할 수밖에 없었던 하박국의 모습이 사실은 내 모습을 인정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전 안으로 초대하시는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이 안에 들어와 있으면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땅 위에 가득 차리라 하는 하박국을 통해 주신 그 메시지가 무엇인지 가슴에 채워지기만 하면 하박국이 불렀던 그 기쁨의 찬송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입술 속에서도 넘치게 흘러나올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좋은 일이 벌어집니다. 하나님이 바벨론 쓰신 것이 최고의 최선의 방법이었음을 나같이 작은 사람은 그렇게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박국이 그것을 인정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이 세계 역사가 그 손에서 온전해질 줄 믿는 감사의 기도로 나아감이 오늘 우리의 모습이기를 원합니다. 때로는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정말 받아들일 수 없는 세계 역사가 흘러갈지라도 분명한 것은 이 세계 역사의 주인은, 주권자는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며 믿으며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만이 역사의 주인이십니다. 그 만군의 하나님께서 오늘 이 성전 안에 저와 여러분과 함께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만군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에, 이 민족 가운데에 기쁨과 즐거움을 주시고 그 노래소리가 가득하도록 이끌어 가심을 믿고 이 한 해를 마무리하며 새해를 맞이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피조된 세계를 바라보시며 좋았더라, 좋았더라 말씀하셨다면 그 말씀을 기억하며 오늘 한 시인의 시를 함께 읽으며 2019년 마지막 주일 설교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시의 제목이 끝이 좋아야지요 라고 하는 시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가장 선한 것으로 채우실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며 우리 이 시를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영화는 마지막 장면이 감동적입니다. 좋은 노래는 끝 소절이 매력적입니다. 좋은 소설은 결말이 멋들어집니다. 좋은 드라마는 끝이 아름답습니다. 좋은 친구는 끝까지 우정이 함께합니다. 좋은 물건은 마감 처리가 깔끔합니다. 좋은 기술자는 마무리가 완벽합니다. 좋은 회사는 끝까지 책임을 다합니다. 좋은 경기는 최후의 몇 분이 드라마틱합니다. 좋은 사람은 끝까지 좋습니다. 좋은 사랑은 끝까지 아름답습니다. 일도 사랑도 우정도 물건도 끝이 좋아야 정말 좋습니다. 끝이 좋아야 명품이 되고 명작이 됩니다. 명인이 되고 명가가 됩니다.
그리스도인의 삶도 하나님의 역사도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 안에 있으면, 하나님의 역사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는 그 사람, 그 교회, 그 민족은 선하고 아름답습니다. 그 선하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 또 우리 교회와 이 민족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만이 역사의 진정한 주권자 되심을 인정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여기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피조된 세상을 바라보며 좋았더라 말씀하시고 지금도 우리에게 새하늘과 새 땅의 가장 좋은 처소를 준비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불안한 이 땅의 역사가 아니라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위해 오늘도 교회를 통하여 일하시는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하나님과 함께하기 원하여 예배자로 모인 성도들 가운데에 하나님의 선하시고 인자하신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